오늘은 2026년 쥐띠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48년생 쥐띠 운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48년생 쥐띠 운세 여러분들 나이가 조금 있으시잖아요. 나이가 조금 있으신 만큼 건강에 대해서 조금만 신경을 쓰시면 좀 좋으실 것 같고요. 혈압 쪽으로다가 조금 신경 쓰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좀 좋을 것 같다. 60년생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 60년생 좋은 걸 얘기해드리면 7수에 성주의 운기가 조금 들어오시면서 그래도 집 나갔던 말 그대로 마누라가 들어오는 것처럼 집 나갔던 자식이 들어오는 것처럼 그래도 지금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젊었을 때 이렇게 지나가고 또 중년에 이렇게 지나가고 노년에 그래도 내가 편안하게 가는 운기가 더 많다. 72년생 요분은요. 사실은 작년에도 조금씩 답답하게 가는 부분 분명히 많았을 거예요. 그래도 올해는 조금 낫다는 소기는 좀 있지만 솔직히 답답한 부분은 올해도 있기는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직에 대해서 아마 변수가 좀 많이 생길 거예요. 내가 이 직장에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기를 옮길까 말까 많은 생각이 있을 건데 그냥 그 자리에 있으세요. 자, 84년생 요분들 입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나 여자분들. 자, 96년생 31 결혼하셔야 될 분들 있죠. 결혼 쪽으로 다 생각하시는 분들 돌다리 두들겨 보세요.